안녕하십니까, 개였습니다. 저희가 일단 좌대를 24년 첫 출조로 왔습니다. 근데 지금 방금 입질을 받았거든요. 심장이 터질 것 같습니다. 일단 좀 더 낚시를 해보고 팀메이트 가볼까요? 팀메이트 오랜만에 가자. 오늘 과연 저희는 꽝을 칠 수 있을까요?
잡을 수 있을까요가 아니라 꽝을 칠 수 있을까요? <laughs> 뭐지? 무슨 말을 하는 거지 이 친구? 자,
아, 근데 나 진짜 꽝 칠 것 같아. 지금 남들 고기 잡는다고 해서 왔는데 우리는 우리 실력을 알잖아.
그치. 우리 실력을 알지. 굉장히 형편없지. <laughs>
요즘 저희 구독자가 되게 빨리 오르는 것 같다. 구독자 저희가 좀 있으면 1000명이잖아 우리. 구독자 1000명 배스. 1000명을 기념하는 배스를 잡아야 되는데.
<clears throat> 잘 들어갔다.
잘 잡았어. 이번에 나올 수도 있거든요. 잘 찍어주세요 한번. 라인 흐르는지 안 흐르는지 한번 보세요. 라인 흐르는지 안 흐르는지.
네, 우선 꼬였어요. 네.
아세요? <laughs> 강 PD가 여기 3월 말에 와가지고 런커를 잡았거든요, 작년에. 그 데이터 믿고 존나 호들갑 싸다니 그냥 와가지고 했는데 오늘 뭐죠 이게?
올해가 예년과는 다르네.
아, 니 믿고 왔잖아.
님 있고 남 있고.
나 믿고?
<laughs>
오늘 손님 많다. 예예. 전자레인지 잘 돌리네.
해보자.
아, 따는 거야 일단.
<laughs>
지금 저희는 소주와 함께 왕만두를 먹으면서 꽝을 치고 있습니다. 저희는 뭐 사실 뭐 꽝 뭐 많이 했잖아 우리.
지금 1번 자리에 있다가 옮겼는데 여기 계시던 엉아들이 우리랑 자리 바꾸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바꿔드렸습니다.
아, 자리 바꿔주신 형님들 감사합니다.
네. 자리 바꾸신 엉아들, 6번 자리 엉아들이 자리를 바꿔달라고 했어요. 고기도 안 나오니까 잘 됐다 해서 지금 바로 바꿨습니다. 자, 박잔 들어.
넣어보자.
봤어? 저렇게 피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다 아무도 못 잡고 있어요. 예? 아, 드디어 카메라 못 켰었는데.
소망 제발.
제발 제발 터지면 안 돼, 터지면 안 돼.
찍어 찍어 소망 제발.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야, 사이즈 된다.
사이즈 이거.
야, 사이즈 된다.
야, 3자 후반 볼까?
사이즈 된다, 사이즈 된다. 오! 하나, 둘, 셋. 야! 드디어
다시.
야, 애들 밖에 있네.
와,
히트 채비 뭐죠? 히트 채비?
씨마! 내가 씨마! 상처 하나 있는 놈. 어망 준비하세요. 어망 준비하세요.
드디어 어망 개시?
야, 입술 보세요. 여러분, 입술 보세요. 존나 빨개요, 진짜.
아직 립스틱이 남아있네. 이제 너 잡으면 나 잡을 수 있는 거지?
다운 샷으로 C-tail로 잡았는데요. 갑자기 라인을 그냥 가져갔습니다. 입질을 턱도 없었어요. 그냥 로드가 갑자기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썬바를 누르니 라인이 흘러갔습니다. 그래서 후킹을 빡 했는데 제대로 걸렸습니다. 정말 최고예요.
너 확실히 down shot C-tail에 대한 믿음이 강하구나. 아니, 아까 그 엉아들이 자리 바꾸자고 해가지고 바꿔줬잖아. 근데 후회를 했잖아. 근데 다시 한 마리를 잡았잖아. 바꾸길 잘했다야? 아니면 그래도 바꾸지 말았어야 했다?
근데 난 거기서도 잡을 수 있었을 것 같아.
뭐라는 거야 이 새끼. 또 왔어? 아니 왜 너만 오는 거야?
아, 꼬리야, 꼬리. 아, 빠졌다.
어, 빠졌다. 아. 아니 왜 쟤만 오는 거야? 대호 나쁘셨네요. 이야, 히트칩이 뭐죠?
그러니까 칼째. 아, 이게
야, 완전 먹었네?
이번에 그냥 먹였어 아예.
꿀꺽 상태네, 꿀꺽. 그치.
아, 빠졌다.
아니 그때 있잖아, 이런, 아, 수초 또 왔다고? 아, 그만 올려 이씨.
아니, 선물 좀 주게.
야, 스피닝 갖고 와봐. <laughs> 야, 근데 애들 힘 붙은 거 같아.
아, 얘들 힘 많이 써. 세 마리째.
예당지 현황이 어떤지.
그냥 겨울이라고 보시면 되고 스피닝 아니면 안 나옵니다.
<laughs> 겨울에.
<laughs> 나 아까 4자도 겨우 잡았는데 그거 어떻게 잡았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요만한 거 지금 요만한 게 지금 저희 자이드 쪽으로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안 그러면은 지금 밥도 안 먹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요만한 배스 지금 세 마리째. 배스는 내 친구.
자, 채널 보기 1000명! 드디어 <laughs> 1000명을 받았습니다.
야, 2년 걸렸다, 2년 걸렸어. 아, 받으시오.
1000명 축하주.
아, 그럼 먹어야지, 먹어야지.
1000명 축하주. 아이.
자, 우리 팀베이트 이제 1000명 솔직히 안 될 줄 알았습니다. 근데 이제 1000명이 됐기 때문에 앞으로 저희가 이제 좀 더 발전된 모습을 보여줘야 될 것 같아. 이제는. 알겠지? 이제 한 번 영상을 보면 1000명이 보는 거야. 그럼 이제 맨날 항상 씨발 삼겹살 찍고 고기 섞고 자대에서 놀핀가 펜가 어? 근데 우리는 다음 영상도 또 이지랄하고 있을 거겠지.
아니 이제
근데 우리는 이게 항상 이게 즐겁잖아. 여러분 오늘 강 PD 잡은 거 보셨나요? 잡은 거 본 사람 손.
네.
자, 오늘 1000명 축하드립니다.
덕분에 너. 자, 이 1000명의 영광을 매기에게 돌리겠습니다.
야, 그 맥이 진짜 그 매기가 만든 거야 진짜.
이 매기, 예, 예, 저
플러스 너의 어머니랑. 네, 안녕하세요. 그랬습니다. 이제 집에 가야죠.
가야죠.
총 3마리 잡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강 PD 꽝입니다. 이렇게 혼내야 돼요. 제가 집에 가서 이 새끼 정신교육 좀 시키고 다시 한번 출조를 시키겠습니다.
맴매?
아예 포기를 하시더라고요, 우리 강 PD님께서. 아주 의지박약으로 이 유튜브를 어떻게 끌어가실지 참으로 걱정이 많이 되네요. 아무튼 더 좋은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자 1000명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덕분에 저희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열심히 하겠습니다. 팀베이트 출조 좀 가자.